중국 순방의 뒷이야기, 오늘 매불쇼에서 이상호 기자가 직접 공개했습니다.
해외 순방 이야기 지금부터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형이 중국 순방 일정을 모두 마무리하고 어제 밤에 한국에 돌아왔거든요.
어디서도 들을 수 없었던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방중 뒷얘기, 그리고
예.
중국 순방 기간 동안에 함께 했던 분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기자들만 아는 현장의 이야기, 흥미진진한 순방 비하인드 함께 보시죠.
이상호 기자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우리 기자님은 순방 비용을 기자님이 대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사주니까 조그만 유튜브 매체.
네. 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 돈 내고 다녀오는 거죠.
아, 그래서
네.
어.
돈 많이 들 때는 안 가시더라고.
어,
<laughs> 보니까 뭐
아니
이번
미국이나 이런 데는 안 가더라고.
아니 현실적인 건 고려해야 되니까.
이게 취재 비용이 엠바고예요.
어.
그래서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리는데 음.
아 예예.
아, 네.
지난번 미국 같은 경우는 중형차 한 대 값, 이번에 삼 박 사 일이죠, 중국.
네.
소형차 한 대 값입니다. 그래서 순방 다녀오면 살이 쪄요. 왜냐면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먹어야 돼요. 내 돈이니까. 네.
아.
그렇게 힘들듯이.
뷔페를 먹어야 돼요. 그거,
아, 치.
아 예예.
그거라도 본전을 뽑아야 되니까.
아. 많이 먹어서.
이, 이 킬로그램가 쪄서 왔습니다, 지금.
아, 그러니까 체류 비용 내가 다 낸 거니까.
아.
그러니까요. 네.
어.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장거리는 안 가시더라고.
네.
그런 건 내가 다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일단 신청을 합니다.
아, 신청을 해야 되는 거군요.
네, 이제 가까운 단거리는 조금 이제 만만하니까 음. 신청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번 중국 같은 경우 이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어,
아, 경쟁이 있어요?
아.
추첨합니다.
아, 추첨을
왜냐하면
아 신
해요.
공군 일 호기 자리가 음. 기자들이 앉을 수 있는 게 한 오십, 육십 석 정도밖에 안 돼요.
아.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떨어지면 민항기 타고 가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좀 이동이 좀 불편하니까.
아.
그래서
아.
아.
윤석열이 엠비씨하고 다 빼버려가지고 민항기 타고 따라갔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면 좀 돈이 많은 곳은 아무래도 경쟁률이 좀 적고 먼 곳 이런 데는.
그렇지요.
음.
네, 정확하게
어.
어.
보셨습니다.
<laughs>
<laughs> 조만간 일본 또 그 잡혀 있어요.
그렇죠. 다음 주잖아요.
어 예예예예.
됐, 그것도 됐습니다. 다음 주에.
예.
아, 그거 엠바고인데.
뭔 엠바고야 이게.
아니, 날짜는 엠바고일 거예요.
아니, 그 다음 주 그냥.
예, 예, 예.
예예예.
그건 이제 마이니치 등이 뭐 보도했으니까.
네. 그냥 다음
예.
네네.
주.
그것도 신청했습니다.
네요.
아,
가까운 가까운
<laughs>
네.
가까운 데는 가시더라고.
아까운
네.
예.
아, 대통령실에서 좀 얄미워하지 않을까요?
아, 실제로 아, 대통령께서 대통령 되기 전에 순방 비용을 나라에서 내주는 줄 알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몰랐대.
아.
아.
언론사나 기자가 되는지 몰랐대.
아, 네네네네.
예.
그래서 그걸 딱 이제 받아보시고, 에? 이렇게, 이렇게 비싸? 그러면서 여기 다 부자 언론사만 오셨네요.
어.
그랬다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좀 불쌍해서 그러셨는지 몰라도 이를테면 이제 제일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데가 프레스센터 때문에 그래요.
음.
네.
이제 결혼식 해보신 분들은 알, 알겠지만 호텔 그랜드 볼룸이 되게 비싸잖아요.
네. 예.
우리나라도 한 일, 이억 하거든요. 하루 대관료가. 근데 그거를 빌리면은 그거를 여태까지는 정부 오십, 기자단 오십 해서 냈었어요.
예.
음.
그러니까 양자가 서로 필요하니까.
네.
근데 올해부터는, 지난해 말부터는 정부가 칠십, 기자단이 삼십. 그래서 약 전체 비용으로 봤을 때 한 오 퍼센트 정도 절감이 됐다.
와.
네.
야.
아.
아이, 고맙습니다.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정보였습니다.
네, 소소한 이야기 잠깐 나눠봤고요.
자, 그러면 중국 순방과 관련된 이야기를 지금부터 좀 나눠보도록 할 텐데, 아, 순방 중에 이재명 대통령이 기자간담회를 열었는데 이거는 즉흥적으로 연 건가요?
예, 맞아요.
아니면 원래 일정이 있던 건가요?
즉흥적인 줄 알고 좀 감동을 했는데요. 사실 전부터 사전에 기획을 했다고 합니다. 어,
아, 그러니까 기자님은 모르셨고,
음.
기자들한테 얘기 안 하고. 왜냐하면 같이 안 간 기자들 입장에서는 추첨에도 떨어졌는데 대통령이 밥까지 사면서 간담회를 해?
아, 아,
그럼 배가 너무 아플까 봐 사전에는 공개를 안 했다고 하는데
아, 아, 아,
예.
어 정말 그 한국 외교 사상 유례가 없는 거죠.
아, 아, 제가 저는 이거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졌거든요.
네.
아, 처음 있는 일이에요.
처음이죠. 생중계를 해버렸잖아, 더구나.
그러니까.
유례.
그리고 거기 나온 내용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사실상 많은 걸 얘기하셨어요.
아, 네. 자, 그러면 지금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대통령이 어디까지 이거를 투명하게 하느냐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그래도 안보 외교 쪽은 좀 말씀을 보안 문제도 있고 하니까 좀, 어, 좀 절제하실 거다 그랬는데 국민들한테 다 보고해 버렸습니다.
음.
그러니까 제 테이블에 청와대 핵심 인사들이 같이 앉아 있었거든요.
아,
예.
어,
진땀을 흘리는. 근데 결과적으로는 완전히 국민들한테 제대로 보고를 하는데 성공하신 거죠.
아, 그래요? 그렇지. 네.
아.
자, 그러면 한 장면 한 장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상호 기자가 매불쇼 찾아주셨으니까
예.
네.
이상호 기자가 맨 마지막에 질문 기회를 잡았죠.
아, 네.
아, 질문을 했는데 아, 답은 조금 허탈하게 나왔습니다. <laughs> 동네에서 중국까지 가서 질문 하나 했는데 아, 요게 조금 답은 약간
아,
아,
허탈합니다.
소형,
궁금한데?
예.
소형차 한 대 값입니다.
아, 소형차 한 대값에.
아, 소형차 한 대값 질문 <laughs> 함께 보겠습니다.
예.
대통령께서도 무척 고생하셨지만 이번만큼은 특히 우리 영부인의 활약이 좀 두드러졌던 것 같습니다.
음.
두 분께서 중국으로 향발하시면서 다짐도 하고 팀워크를 하면서 나눴던 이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이상호!
우리는 그렇게 심각하게 살지 않습니다.
아, 이상호!
지금 저기 무슨 K-뷰티 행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화장품 판매에 도움이 되는 홍보요원 행, 행사를 하고 있을 겁니다, 아마. 예, 없었어요, 그런 거.
이거 이거 김건희 기저효과입니다.
그렇죠. 네.
이거 김건희 기저효과예요.
어.
하시고 계신데 그냥 별거 아니라고 축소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 아, 일부러?
예.
아,
왜냐하면 김건희가 하도 그런 거에 대한 반사적 기저효과가 있어서 피해를 받습니다.
아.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진짜 아주, 뭐, 사실관계는 좀 모르지만,
예.
음.
자, 저도, 저만 해도, 김건희 트라우마 때문에 순방 여러 차례 일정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매불쇼와 김혜경 여사를 다룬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아, 맞아요.
저 또한 김건희 트라우마가 있어서 예, 한 번도 없는데 민간의 영역에서 굉장히 활약이 많거든요, 실제로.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거를 한 번도 다룬 적이 없어.
그러니까 이번에 특히 영부인의 역할이 너무 컸어요. 그러니까 쭉 이렇게 대통령 얘기만 하는데 저로서는 김혜경 여사의 역할에 대해서 국민들이 좀 그래도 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음.
음.
제가 질문이 끝났는데 일어서서 제가 과감하게 <laughs> 손을 들었어요.
예.
왜냐하면 그러니까 이번 중국 뭐 외교 성과는 뭐 우리 저 의원님께서 잘 뭐 설명해 줄 수 있겠지만 일단 국교 이제 양국 간의 관계 정상화했다는 부분, 그리고 또 이제 대통령실 청와대에서 방점을 두는 거는 중국 국민들의 마음을 우리가 되찾았다는 거.
그렇죠. 음. 아.
근데 중국민의 마음을 되찾는 과정에서 되게 중요한 게 이제 펑리위안 그
네.
네.
시주석 그 사모 저 영부인이거든요.
<laughs> 네.
예.
근데 이 두 분이 만나가지고 너무나 이번에 활동을 많이 하시고 특히 한중가요제 이천육 년에 그거
아. 한중가요제.
아.
몰랐잖아요 우리가.
네.
그러면서 그거 다시 재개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말이야.
그렇습니다.
근데 바로 오케이 해버렸어요.
예.
아, 한중가요제.
근데 아시다시피 한한령이라는 게 실체가 없는 거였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아, 실체는 있는데 선언이 없지.
근데 그렇지, 선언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금지의 실체가 없었는데 이거를 그럼 내일부터 허락할게 그러면 모양이 빠지잖아요.
어. 그렇습니다. 그 이상하죠.
예.
없었다고 그랬는데.
네.
근데 일단 시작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런 시발 포인트를.
어, 그 발음 조심하세요.
아, 아, 시발점, 시발점.
좀.
예, 아, 아, 꽉.
시발점.
그걸 이렇게 세게 발음을
왜 왜?
아, 깜짝 놀랐네.
하세요. 그거를. 지금 화나셨어요?
아, 시발점. 아, 이제 중국에 갔다 와가지고 시발 점.
아, 나 깜짝 놀랐네.
시발점. 네.
아, 깜짝 놀랐어.
바로 그 시작점을 딱
예, 예,
네,
찍었다는 거.
예,
자, 그러면 지금 또 보세요.
그렇습니다.
당장 이제 제가 의문을 했지만 대통령이 현답을 하잖아요.
예.
음,
예.
우리가 그렇게 전임 대통령 부부처럼 음모적이고 심각하게 안 해. 우리는 저마다 한국민으로서 역할을 하는 거야.
음, 네, 네,
캐주얼하게. 근데 아마 저 K 저 뷰티 홍보하고 있을 걸 딱 얘기하잖아.
네, 맞습니다.
그 와중에 또 영부인의 활동을 은근히 또 이렇게 국민한테 알리잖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참 지혜롭게 답변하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아니 그 화제가 많이 되긴 했어요. 근데 매불쇼가 안 다룰 뿐이지 <laughs> 거기서 뭐 김혜경
음.
아, 맞아요.
여사의 발언도 굉장히 그 위트 있는 발언 뭐
그럼요. 일일 일팩.
아, 일일 일팩도
어, 어.
아, 일일 일 팩. 예.
하고 뭐 나 오징어 된다.
음.
음.
아, 뭐 이- 그런 화제 많이 됐어.
근데 그게 실제로 우리는 이제 그 정상 간의 어떤 대화라든가 뭐 엠오유 이런 것들 위주로 해서 보잖아요. 근데 사실은 대통령실 청와대에서 이번에 감성 외교라는 말을 계속했어요. 음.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공공 외교적 측면에서는 여사의 이런 활동이 대단히 기저에 많이 음.
네.
유포가 되고 있고 실제로 어제 그 K-뷰티, 그제 K-뷰티 같은 경우도 거기에 웬만한 그 지금 뭐 저 매불쇼 같은 건 아무것도 아니야.
네.
거기
뭐야? 아니 얼마나 대단한 얘기인가 한번 들어보자. 아니 뭐야? 아니 뭔데 누구 뭐 찌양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 누구야?
대단히 중요한 시발점이 거기도 있었어.
어.
뭐냐면 그 유커들 있잖아요.
예.
그 중국 유튜버들
예.
음.
구독자가 일억이야.
구독자 일억이야?
네. 그리고 뭐 동접이 한 사천 뭐 이렇게 되잖아요. 사천만, 삼천만 이렇게까지 되잖아.
동접이 삼, 삼천만이라고요?
그거 확 할 때는 아, 그거 몰라요?
아 그래요?
최욱 씨도 겸손해지네요.
<laughs>
<laughs>
분발하세요, 분발하세요.
구독자 구독자 삼백만 되나 여기? 얼마예요?
아 죄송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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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농담이고 여하튼 그렇게 큰 유튜버들이 계속 그걸 중계를 했어요.
오 그랬어요?
근데 거기에서 다 다니면서 여사가 인터뷰를 다 해준 거야.
아.
아니 근데 중국이 그 유튜브가 돼요?
아, 이거 유튜브 말고 뭐라 그러지? 위챗이라고 그러나? 뭐 있잖아요. 예, 예,
아 중국 거.
아.
예.
아 중국 거.
아.
그런 활동들 이번에 여사께서 큰 역할을 하셨는데 그걸 좀 조명해드리고 싶어서
네. 네 맞아요.
예.
제가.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자간담회에서 아, 서해 구조물 관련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예.
서해의 한국과 중국이 어업 활동을 하기 위해 설정한 잠정 조치 수역이라는 게 있어요.
네네.
근데 거기에 한국의 허락도 없이 중국이 구조물을 설치해놨어. 거기에 이제 이천십팔 년에도 설치를 했고 윤석열 정부 때도 설치를 했습니다.
네.
그 한번 잠깐 좀 보고 갈까요? 네, 설치한 거. 네, 저쪽에다가 표기돼 있는 데 있죠. 음.
음.
저기 설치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을 이제 설치를 해놔가지고 이게 아주 골칫덩어리였습니다.
예.
그런데 이것과 관련해서 시진핑 주석과 이야기를 나눴다는 거예요.
음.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 간담회에서 나왔거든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서해 문제 가지고도 이렇게 뭐 이상하게 또 왜곡해서 뭐 서해를 뭐 상납을 했느니 이런 이상한 또 주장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이 서해 구조물 문제는 사실은 각자의 고유 수역이 있고 그 중간쯤에 공동 관리 수역이 있어요. 근데 그 공동 수역 중에서 중국 쪽 경계에 붙여서 살짝 넘어온 거예요. 그 중국은 우리한테 그러는 거예요. 거기 양식 가는 거다. 그래서 우리로서는 왜 일방적으로 하냐라고 이제 문제를 삼는 거죠. 양식장 시설이 두 개 있다 그러고 그걸 뭐 관리하는 뭐 시설이 또 있다 그래요. 근데 관리하는 시설은 철수할게 이래가지고 아마 옮기게 될 것 같아요. 일단 그건 옮기자. 그건 뭐 그런데 우리 입장에서는 그냥 편하게 중간을 정확하게 그냥 그어버리자. 그, 그 당신들 마음대로 써라. 그, 그 안에서 음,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이제 어떻게 할지 실무 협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문제의 원인을 제거하자.
네, 지금
오.
저거
윤석열 지지자들, 윤호개인들이 맨날 뭐 친중이니 쉐시니 막
예.
예예예예.
서해를 갖다 바쳐 서해를
저 갖다 바쳤니 했지.
예.
지들은 그냥 똥만 싸놓고 해결도 못한 거 예민한 문제 다 얘기했다는 거
맞아요.
예, 다 했죠.
아닙니까? 뭐 어떡하라는
이게
와.
거야.
진짜 너무 비슷해요.
그 솔로몬의 배 가르는 거하고 너무 비- 저기 아예 그 지혜 그랬죠.
아, 네.
아예 임산부 배를 갈라라 그랬잖아요.
음.
네.
예.
그것처럼 저렇게 명확하게 전문가들도 이거 해결 안 된다.
안 된다고 다 그랬어.
다 그랬습니다. 왜 워낙 민감해서 관리만 해야 되고 주시만 해야 되고 그것이 인공섬이라는 것도 발전되지 않게 계속 해야 한, 그 이상을 할 수가 없다고 얘기했는데
그렇지. 음.
예.
네.
그냥 명확하게 딱 해결하고 와버렸어요.
예. 어떡하라는 거야, 더 이상.
아 그러니까 지금 문- 일단 그 관리하는 걸 빼고 그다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정확하게 지금의 가상의 선 딱 중간 되는 거 꺼서 그냥 또 나누자는 거예요.
네. 네. 음. 아, 그러니까.
그 공간.
어.
네.
그러니까 다
아니, 그 할 거 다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뭘 더 이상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뭘 어떻게 하냐는 거죠.
네.
실무진이 이 얘기를 한다는 건데 뭐 더 자세한 얘기를 또 알고 계실 것
예.
근데 실제로 기자들이 이제 이를테면 조중동류의 재래식 매체들 중에서 특히 이제 조중동류의 친구들은 제가 이제 기자단 일행이 돼서 같이 한 삼 박 사 일 다니다 보니까 지네끼리 하는 얘기가 다 들리는 거야.
같아서요. 아.
또 귀가 밝잖아 우리가.
아, 우리 기자님은 어울리진 못하나 보군요.
어 조금 좀 가까이 안 와요. 제가, <laughs> 제가 물까봐. 하나 둘 이제 저녁에 이제 심야에 한두 시쯤 끝나면 맥주 한 잔 하면 와요.
어.
어.
아 그래서 아유 이렇게 무서운 분인 줄 알았어요. 뭐 이러면서 이제 오는데
아, 어, 어.
예.
여하튼 걔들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야 누가 이번엔 누가 물어볼래?
네.
아, 자기네끼리 이렇게 작당 같은 걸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아.
아,
하려고.
음. 예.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조선 비지에서도 이상한 질문을 하고 그랬잖아요.
아. 아, 이따가 저 준비해 놨습니다.
근데 다 물어봐.
예예예.
실제로 이제 오 퍼센트 할 때는 다 물어봐요. 근데 음. 대통령이 모든 걸 다 얘기했더라고, 시주석이랑. 우리가 이런 것도 얘기했을까?
와.
근데 대통령의 장점이 그런 것 같아요.
어.
다 얘기하고 다 들어주고 우리 얘기 다 하면서도 감정 안 상하고 저쪽도 만족스럽게 음.
어. 네.
느끼게 하고.
와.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서해 구조물건인데
예.
예.
그걸 그냥 다 얘기해서 그러니까 논리가 정확해요. 뭐냐면 당연히 이렇게 해서 우리가 혐한 뭐 혐중 우리가 지금 없애야 우리가 잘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근거가 없는 혐중이 그 진짜 그 너무 많은데
음음음. 예.
네.
이런 게 유사한 근거로서 이용될 수 있다.
아, 그럼, 아, 그렇지.
우리 양국 관계 발전에 도움이 안 된다라고
그렇지.
아.
솔직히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예.
예.
그게 어려운 일이야, 근데.
어려워요. 근데 그걸 다 얘기하고 음. 그 웃으면서 얘기해. 그래서 실제 아 그러면 그렇게들 생각하시나 보죠.
그렇죠.
그럼 우리 일단 관리 그 시설 뺄게요.
어.
그리고 그 획정합시다. 이제 사실은 이게 획정이 안 돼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서해 엔엘엘처럼.
예.
음. 그래서 요거를 그럼 어떻게 획정할까? 두고 이제 중국 쪽에서는 제가 엠바고인데 지그재그 이런 식으로 가고 싶어 해.
어. 아, 중국은, 아,
자기네 유리한 쪽을 좀 나가고.
아.
맞죠?
어, 어.
뭐 아무래도 뭐.
우리는 그냥 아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 갑시다. 근데 요거를 이제 이야기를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좀 그 다양한 논의의 층위가 있더라고요.
아, 쉽진 않겠죠.
근데 그렇죠. 여하튼 그 논의를 시작을 하, 했다는 거죠. 우리가 본격적으로.
네.
음. 그런 게 성과라면 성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번에 이제 우리가 안미 그 경중에서부터 벗어나서
음.
음.
이제는 뭐 우리가 지령에 입각해서 중국이랑도 안보 얘기한다라고 공개적으로 천명을
음.
음.
해버렸어요.
아.
어.
그러면서 상무 장관급 채널을 이제 새로 만들었고 동시에 이제 서해 이런 거 이, 이이제트 같은 거 음. 이제 나름대로 선을 그으려면 군사 협의가 필요한 거거든요.
네. 예.
그래가지고 군사 채널도 이번에 복원이 됐어요.
오.
출발은 재난구호.
그렇죠.
저 재난구호부터.
서해, 서해 재난구호.
아, 재난구호로.
재난구호부터. 그래, 그건 좋은 방, 방법이에요.
음.
어.
재난구호에서 요거 경계 획정까지 해서 군사 협의가 이제 본격화됩니다.
어. 군사협의 이런 단어 또 함부로 써가지고 또 트럼프 자극하지 마시고.
아, 요거 저 발표 사항에 있는 내용입니다.
재난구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재난구호. 예.
네.
아니, 군사, 군사 그 협의도 보도문에 나와 있어요.
아니에요? 군사협의 나와 있어요?
예.
예.
아, 그, 어.
트럼프한테는 뭐, 몰래 해라.
<laughs> 우리만 압시다 일단은.
<laughs> 어,
아, 근데
<laughs>
트럼프 또.
중요한 거는 그 이번엔 저 상임시정부 일정도 있고 그러잖아요.
네.
심지어 홍콩 공항까지 갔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네. 그건 이제 비공개로.
네.
예.
네.
그런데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미국도 일본도 다 해피해.
음.
지금 뭐 이를테면 마이니치나 아사히에서는 미일 간의 관계를 배려한 신중한 외교적 움직임이 돋보인다라고 입장을 냈을 정도로 할 말 다 하고 음.
음. 네.
왔는데 미국이랑 일본은 thank you라고 좀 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정신승리라는데 일종의 정신승리인데 중립을 지켜줘서 고맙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지.
네. 아까 좀 말씀하신 그 조선비즈 기자의 질문, 이 혐중 정서와 관련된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네. 네.
음.
아, 기자가 이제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범이 중국인이라 혐중 정서가 더해지고 있다.
음.
야, 이제.
이런 이야기 시진핑 주석이랑 나눴냐?
음.
예.
이런 이제 질문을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매우 심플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
내가 맨날 평소에 하던 이야기야.
<laughs> 매불쇼 봤나 봐.
내가 하던 얘기. 어, 서로 이제 영향을 주고 받는 겁니다.
네.
그 와중에 또 자기 자랑.
아니 진짜야. 내가.
아, 진짜 청와대에서, 청와대에서 매물, 매불쇼 모니터 되게 빡세게 합니다.
아니 잠깐만요.
진짜로.
여기 제가 제가 중요한 증거가 있습니다.
어, 어.
이번에 신년회 가서 여사님을 만났을 때 저한테 열심히 매불쇼 잘 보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아, 진짜라니까요.
진짜요, 제가.
어 진짜요?
대통령이
그리고
나 농담으로 한 건데.
회의에서, 회의에서 유튜브 썸네일 같은 거 매불쇼를 포함해서 쭉 이게 좀 중요한 거 있잖아요.
잘, 직, 잘 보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 고발 뉴스 같은 거. 그런 거 딱 썸네일을 가지고 대통령이 회의에서 내밀면서 회의를
그래?
너무 반가워하셨어요, 저를.
하세요. 예.
나 그냥 농담으로. <laughs> 나 농담으로 한 얘기인데.
그 앞으로 더 열심히 해요.
어. 어.
그러니까.
자, 장례 정리하고요.
예, 겸손하게 갑니다.
자, 기자 간담회 영상 함께 보시죠.
우리 국민들이 뭐 서해 구조물이나 오래된 미세먼지 문제, 특히 사실 쿠팡의 그 정보 유출 사태 관련해서 중국인 직원 이런 문제들이 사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에 근거해서 우리 국민들이 사실 중국에 대한 반감이나 약간의 우려, 불편함 이런 감정을 갖고 계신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거와 관련해서 좀 두 분이 허심탄회한 대화를 나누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쿠팡의 그 범죄 행위자가 중국 사람이다.
어쩌라고요?
저 너무
일본 사람이면 그러면 그때부터 일본 사람 미워할 겁니까?
그렇지.
그러면 쿠팡에 그 미국 사람 있으면 이제 미국 무지하게 미워해야 되는데 그건 왜 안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 아무런 그야말로 그것도 근거 없는 얘기죠. 근거 없고 필요 없는 불필요한 예, 이런 문제는 정말 우리 언론 여러분께서도 정리들을 가끔씩 한 번씩 해주세요. 중간적 입장에서. 예, 뭐 언론이 입장이 중요하잖아요.
기자님, 기자단 반응 궁금해 나.
어, 실제로
맞아. 어, 기자단 반응 궁금해.
실제로 제가 이제 칠 개월 차 저도 들어가는데 기자들이 정말 잼며든다라고 우리가 장난스럽게 얘기하잖아요.
네. 어, 예, 예.
그러니까 뭘 이렇게 사실 조지고 싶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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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뭔가 문제를 비판하고 싶어. 근데 빈틈이 없어요.
아,
난처하게 하고 싶어.
어,
어어어어.
어,
뭔가 이렇게 좀 잡아서 이렇게 넘어뜨려야 되는데 잡을 데가 없어.
어,
아, 진짜로. 되게 그거 진짜 저쪽 그 뭐 저 재래식 일부 매체 입장에서 보면 되게 좀 난감할 거예요.
어. 근데 이거 어려운 질문이야, 사실은.
아.
음.
이게 어려운 질문이라니까.
예.
근데 저 이 질문에 대한 이 답변이
어, 시- 아주 심플하잖아.
생활어잖아, 더구나.
생활어야 다 알아들어.
어렵지도 않아.
어,
어.
그리고 공감이 되잖아.
어쩌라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기자들이 어 별로 조질 게 없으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청와대에서 나오는 기자 기사 수가 작아졌어.
아, 조지질
아.
어, 그게 이제 지금 청와대가 약간 문제로 인식하고 있는 거야.
못하니까. 아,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기사가 좀 많이 나와야 국민들 간 소통이 되는데 얘네가 조질 게 없으니까 덜 써.
아, 그래요. 음. 아, 아,
그런 좀 문제가 조금 있다.
쓸데
<laughs>
잘하고 있는 걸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쓸데없는 걱정. 뭐 쓸데없는 쓸데없는 걱정이야 그거요.
아.
잘하는 거는 써주기 싫죠.
아, 잘하는 거는 언론이 이런 속성이 있어.
예.
아, 나 이게 싫다고.
뭐냐면, 아니,
예.
응.
뭐냐면, 잘하는 걸 내가 쓰면 내가 뭔가 어용이 된
예.
음.
듯한 느낌을 갖고 있어.
그러니까 제, 제가 그게
맞잖아요. 맞지?
아.
어.
고민이에요, 고민.
그.